어, 여기 예, 비시디 안디오 안디오키아 바오로의 기념교회 비시디 안디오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를 만드는 중앙궁 자리 여기 있고 서부 궁이 여기 있고 이게 수도문 그런 거니까. 그리고 여기에 있는데 여기에 이제 회당 자리가 있던 곳 옆에다가 삼백이십오 년에 사도 바울 기념교회를 이제 만든 거예요. 이제 거기를 이제 가니까 현장에서 말씀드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념교회를 간다고요?
네네.
야, 기념교회를 가고 있습니다.
저 이제 도시가 아까 보신 것처럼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뭐 신전 이런 자리도 있고 그런데 오늘 그 내일 오늘 뭐 할 것 없이 파묵칼레에서 이렇게 많이 하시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에, 우리는 저쪽으로 어, 팀, 두 팀이 지금 섞여 있으니까 우리 우측으로 올라갈게요. 우측으로. 원 이라고 해서 이제 대리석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쫙쫙 갈라져요. 돌다구는 깨지 보이다 그죠? 칼슘 빠지는 거. 칼슘이 빠져나가니까 대리석들이 전부 이렇게 톡톡 하는 겁니다. 어떤 건 하얀 거죠. 어떤 소담이고 현무암이고 이거 똑같이 대리석들이에요.
대리석이
대리석인데 여기 가면 이런 식으로 문이 있잖아요.
대리석돌이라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거 보니까 딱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
삼중문이 있습니다.
로마는 대부분들이요 세 개가 이렇게 있어요. 문이 여기 앞에 있는 문이에요. 이게. 이서가 가운데 수로가 있고 옆에 상가가 있어요. 우리 스토어라고 하잖아요. 스토어. 오늘 처음으로 이제 터키의 로마를 보시기 때문에 예, 말씀을 드리는 건데, 예, 스토, 스토아파 스토아파잖아요. 우리 상점 스토아. 예, 여기 이렇게 있어요.
스토익.
예, 그래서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여기 보면 맥도날드도 있고 햄버거, 햄버거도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하면 있고, 가운데 물 수로가 있고 밑으로는 하수구가 흘러가죠. 그리고 예, 가다 보면 이 대리석, 첫 번째 대리석들입니다. 근데 이거를 어떤 크게 만들기도 하고 좁게 만들고 하고 그런 뭐 제작하는 사람에 따라 하는 건데 처음부터도 세 개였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삼위일체 하나님에서 만드는 건 아니고요. 이게 세 개로 해야지 보기도 좋고 미관상 좋고 또 이게 아치를 만들어야 위에 지탱도 하고 뭐 그랬던 거죠. 그래서 모든 수도교니 뭔지 전부 다 이렇게 아치로 되어 있는 건 밑에 힘을 받치게 하는 거죠. 받치라는 거죠. 바로 이 삼중 돼 있는 거죠.
일부러 조금 거리를 띄었어요. 왜냐하면 같이 들어가면 다르니까.
여기가 무슨 유적입니까?
여기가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에 들어가는 카르도라는 그런 문입니다. 카르도. 그러니까 로마에, 로마의 길은 항상 남북도로가 있어요.
카로.
카르도라고 해서 남북도로 이렇게 돼 있고요. 저기가 북쪽이잖아요. 우리 앞잖아요. 이쪽이 동쪽이고 이게 서쪽이고 이렇게 되는데, 예, 중앙의 카르도는 이렇게, 예, 마차가 이제 원래는 다른 데를 가는데 여기는 양쪽에 도로가 있어요. 굉장히 넓은 도로야. 지금 말하면 팔 차선 도로가 말하자면 한 도로 이따가 가시면 알겠지만 라오디게아는 가운데 마차길이 있거든요.
와,
근데 여기 가운데 마차길이 없어. 왜 없어요? 수로가 있으니까.
수로가
여기 물이 많은 거예요. 버가처럼 물이 많아요. 버가도 물이 많아가지고 끝에 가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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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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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의 신인가 뭔가 그것도 있듯이 여기도 이 산 밑에 바로 있어가지고 물이 막 흘러가거든요. 그럼 물이 저기 저절로 흐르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뭐 어떤 신을 갖다, 갖다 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어디서 갖다 카페 떠왔었어요. 이렇게. 옛날에 오신 분, 이거 포도죠. 이거 포도고. 어떤 사람은 이거 되는데 이게 여기 옛날에 여기 있었거든. 여기 있던 거를 올려놨어요. 그 사이에. 한 십 년 사이 이만큼 올린 거예요, 여기.
다 무너졌던 건데,
네. 네, 그리고 이게 양쪽으로 여기 이제 특색이 뭐냐면 이 특색은 라오디게아에 가시면은 가운데 중앙에 중앙 마차가 다니는 길도 있고 막 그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마차가 양쪽으로 아니 양쪽으로. 굉장히 큰 길이에요. 가다 보면 마차가 다니는 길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다 보면 이런 표시가 있어요.
예,
이런 표시들.
로, 로마에도 그렇잖아요.
이런 표시, 이런 표시들. 이건 나중에 만들 걸 텐데 주로 이제 이런 거 보이잖아요. 나중에 가서 보일 건데, 예, 익투스, 익투스.
익투스, 물고기, 물고기.
예수는 그리스도의 하나님 구원자, 그, 주, 주님 뭐 이거 있잖아요. 구원자, 주, 뭐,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데오스 히오스 소토리오스 해서 나중에 로마 가면 또 하실 텐데요. 그거 익투 그걸 앞자를 다섯 개를 짜니까 익투스고 물고기거든요. 목걸이 그리고라 익투스가 I X X T O 시그마 뭐 나중에 앱에서 가서 하겠지만 여기 글자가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어떤 분이 이거 보고 이게 장기판입니다. 그런 분들 일반 오늘 장기판이다 그러거든요.
어,
네, 장기판이 아니에요. 네, 신앙은 장기판이 아닙니다.
장기판에 솔로 아니면 안 되지.
아, 여기 상가도 있던 거야, 상가. 상가들.
상가, 예, 상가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남북도로가 이제 기본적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수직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방향으로 만들어내잖아요. 로마라는 나라가. 그래서 여기서, 여기 저기서 바퀴를 빼면서 저 우측으로 이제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신전이 있는 자리인데, 여기는 아우구스투스 황제하고 관계없으니까 그냥, 어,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으로 마차가 다녔던
네. 특이해요, 여기는.
이,
그리고 아까 움푹 들어가 있는 이런 거, 흙이 깎여있다 이런 것들은 마차가 가다 갑자기 브레이크를 빡 밟으면 마차가 바퀴 세니까 끼 가면 그때 파이는 거예요. 그냥 파여가지고. 자주 다니는 길이라든지 문 앞에는 그렇게 돼 있죠.
아, 저기는 관들이에요. 수로, 수로 관이야, 관. 관을 저렇게 틀어가지고요.
수로관.
큰데 가운데 오른쪽 왼쪽 뭐 사방으로 보내잖아요. 물을 보내기 위해서. 그럴 때 이렇게 안 넣고 거기다 납을 집어넣었대, 납관을. 근데 납관을 집어넣으면 납에 중독되잖아요.
예, 예.
근데 중독이 안 됐어. 그게 신기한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납관 위에 뭐가 석회가 붙어버려요. 석회가.
아,
예, 석회가 붙으면 성분이 많이 있잖아요. 저기 전부 다 석회암이거든요.
예.
석회가 붙으니까는 그게 납 중독을 막았다는 거예요.
이야, 납중독이 무서운 건데.
예, 그리고 저쪽에 보면 눈 좋으신 분은 저 뒤에 보면 다리 같은 게 보이고, 다리 같은 게. 다리. 예, 이게 이 다리가 있고 뭐 길 같은 게 보이거든요. 구조물이 보일 겁니다. 그게 수로입니다. 수로. 예, 지금 제 눈에는 잘 안 들어오는데, 어, 자세히 보면 이게 그늘에 가려가지고 잘 안 보여요. 아, 저쪽 계곡과 이 계곡을 연결하는 것은 마치 이 다리처럼 생긴 게 있는데, 거기에 말씀드렸던, 예.
저쪽으로 말하지 말고 몇 시 방향만 우리 금방 간볼 됩니다.
요거 있어요. 요, 어, 열두 시 방향.
열두 시 방향? 오케이.
요, 요거 한번 찾아보세요. 뭐. 어. 믿음이 있는 분은 보여. <laughs> 그럼 다 보인대. <laughs> 요, 요 소나무 사이로 많이 보여요. 소나무 사이로.
아,
저는 요새 시력이 좀 떨어져가지고요.
네.
예, 흐려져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날 좋은 데는 잘 보이거든요. 잘 눈 좋은 분은 보이고, 요 사이, 요 소나무 사이. 이 소나무 사이, 이렇게. 오늘은
어, 날씨가 좋아졌지.
이렇게, 이렇게 조금밖에 보여요. 저기가, 저기가 코리안 로드예요. 코리안 로드. 왜 그런지 아세요? 저게 코로나 전에는요. 코로나 전에는 이 길이 다 막혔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은 저 돌아가는데 우리도 그걸 갈 거지만, 이게 한국 사람들이 오면 새로운 길을 만들어요. 굉장히, 굉장히 급하잖아.
음.
그래가지고 이게 코로나 돼가서 저는 코로나 때도 몇 번 왔었거든요. 그 길이 없어지더라고요. 희한하게. 한 삼 년 안 오니까 없어졌어. 그래서 코로나 끝나고 나서 처음 올 때도 저 길이 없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다음 주에 왔더니 길이 생겼어.
하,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왔더니 지난주에 한국 사람들 많이 왔었대요. 그래서
우리, 우리 집에 있네.
아니, 한국 사람이 오면 주로 뭐 교인들이 오지 않아요?
여긴 교인들만 와요. 교인하고 상관없겠더라고요. 우리 교회도 새벽 기도에 왔다 가면요. 끝나고 목사님이 다 쳐다봤어요. 이렇게. 목사님 같이 봤더니 믿음이 좋은 김장로님, 또 김 목사님도 차 중앙 통제에서 저기 뭐죠? 여기 안 건너고 횡단보 안 건너고 휙 건너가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나도 그래요. 그래서 저기 또 저기 갔는데 우리 안 가면 또 저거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로 갈까요?
갑시다.
이렇게 가 조금 가죠.
코, 코리안 도로.
뭐냐면 우리 이리 안 가면 저 사람들이 서운해 생각해 또. 우리 또 의식을 안 하고 살 수가 없어요.
Korean way.
영어로 하면 끝까지 영어로 가야 돼.
그리고 중앙교회가 저쪽 위에 있었어요. 중앙교회가. 아까 말한 그 바수스 목사님하고요. 예, 그 헬리도로스, 어, 니콘, 네온들의 그 순교자들이 이미 있는 방, 인장이 발견된 저 위쪽에 중앙교회. 그래서 거기를 갖다가 사도 요한, 예, 그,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보니 그게 아니에요. 아니고 이런 걸 아니, 나중에 여긴 게 밝혀진 거예요. 이 둥그런 게 앱스잖아요. 앱시스라고 하잖아요. 여기 앱시스 이쪽에.
여기 냉이 많아요.
X
여기는 많고 일단 나가다 보면요. 여기가 저, 저 죽은 나무들 보면 저게 뭐냐면 엉겅퀴예요. 엉겅퀴.
오, 냉이 엄청 많다.
어.
밀크시슬이라고 하는데, 예, 엉, 엉겅퀴 보면서 나가면 마치 우리가 이게 나갈 때는
엉덩이 무섭지.
응,
이게 이게
지금은 이제 이런, 이런 게 많잖아요. 이게 가을에 이게 엄청 많거든요.
무서워.
네, 엄청.
그거 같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에덴 동산을 쫓겨나는 것 같아요.
아,
에덴 동산 나갔더니 막 그 엉겅퀴가 무성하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런 느낌을 들어요.
음,
그리고 여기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지 말고 저 위험하니까 넘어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아셨죠?
네. 아, 이렇게?
예, 여기가 삼백육, 삼백이십오 년에 사도바울이 오셔가지고, 아, 삼백오십오 년 아니지. 사십칠 년, 사십구 년 사이에, 팔 년 사이에 일 차 전도에 오, 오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일 차 전도여행이죠.
일 차전.
사십칠 년, 사십팔 년 사이에 오셔가지고 했던 곳이고, 여기 보면 요게 이제 요런 그 박물관에 가 있는데, 요런 게 발견되는데, 옵티무스라는 그 주교가 있었어요.
예. 예. 사도 바울
아마 그분이 삼백팔십일 년 회의에 참석한 걸로 나올 거예요, 여기. 여기에. 예, 종교회의. 예. 성교. 예, 삼백팔십일 년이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또 성소피아 뒤에 있는 이레네 성당의 교회에서 그때 이제 그 확정시켰던, 예, 그때 여기까지 걸어가셨어, 거기까지. 예, 뭐, 예, 그래 갔던 곳이고요. 여기가 바로 그 기독 회당자리예요. 회당자리.
해당 자리.
예, 회당자리.
비시디 안디옥 회당이라고요?
예, 여기요.
비시디아 안디옥 회장, 해당 자리.
그냥 여기 잠깐 행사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비시디아 안디옥 회장, 회당 자리입니다. 들어가 볼까요?
그 땅을 기록 약 사백오십 년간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의 때까지 사사를 두셨더니 그 후에 저희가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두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씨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사도행전 칠 장인 것 같은데.
그 오시는 앞에 요한이 먼저 회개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친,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에 신 풀기도 감당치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 아브라함의 후예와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저희 관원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강연 강론하셨고 그 다음 주에도 해달라고 그랬었죠.
예.
했는데 어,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경건한 부인들과 유대인 일부가 일부가 아니라 뭐 대부분들 이제 보수적인 그런 층에서 이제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안, 안 된다고 할 뿐만 아니라 어, 조폭을 동원해가지고 쫓아내잖아요. 그래서 아마 나가시면서 이런 데서 딱 하면서 신발에 먼지 탁 털고 나의 이제는 이방인으로 갔다 하고 가셨을 거예요.
어.
일단 갈 때 신발 한번 털고 그렇게 가시는 거예요.
예.
이따가 똑같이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마음으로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나톨리아에서 최초로 교회를 여기다 세운 거예요. 유대교 회당터에다가. 근데 유대교 회당터는 원래 이 층이에요. 이 층. 예, 일 층은 남성들이 가고 아침에 보면 양쪽에 토라 오경을 놔둔 곳 있죠. 보관하는 장소가 있고, 어, 그 뒤에다가, 그 뒤에다가 위에 하는데 열 명이 안 되면, 남자 열 명이 없으면 저 예배를 드릴 수가 없대요. 그래서 열 명을 사와 어디 가서 지나간 사람 붙잡아서 성인 남자를 그래가지고 너 유대교 신자지? 그럼 네, 그럼 잠깐 들어와서 채워주고 와. 그러면 정적으로 채우면 딱 개선하면 그때부터 시작하는 거야. 그럼 그 사람은 이제 딴 데로 가죠. 남아있는 분하고 여성들은 아무리 말해도 안 돼. 남자들만 열 명 이상이 되는데. 그래서 이 층에서 예배를 드려요. 그러니까 바로 이 층이 이쪽 뒤에 있는 곳이 에베소예요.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이쪽이 저거예요. 저기 유대교 회당 자리 이 층 자리예요. 이 층 자리 옆에다가 교회를 만든 겁니다. 이렇게. 그 교회 바닥에 아까 보셨던 오티모스의 모자이크가 있는 거예요. 그게 박물관에 중요한 거니까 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아나톨리아에서 최초로 유대교 회당 자리 옆에다 교회를 한 건데 아직도 현재까지 유대교 회당 자리 옆에다 교회로 세운 게 아무데도 없어요. 유대교 회당 자리 다 들어가고 여기 보면 이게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곳인데 들어가도 돼. 왜냐하면 여기는 위험하니까 못 들어가게 한 거고 이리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기 뭐 더 위험한 건 아니니까 조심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교회 이쪽이 지금 apse를 만드는 거예요. 에프씨를 만드는 것 같아요. 사제단이 있는 곳 있잖아요. 이렇게 만들고 여기 동방정교예요. 동방정교에서 어, 가톨릭처럼 사제단 앞에 이렇게 막아놓죠. 막아놓고 여기 사제단 만들고 여기서 이제 설교단을 갖다 놓고 여기서 설교를 하시는 거잖아요.
어, 단이 여기입니까?
설교하는 곳입니다.
여기
음, 아, 지금 단은 아직 발굴이 안 돼 있는데 이쪽 있으면 지금 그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apse를 여기다 만들어 놓고 이 뒤에다가는 설교단을 만들어 놓고 여기는 회중이 보이는 곳을 만들어 놓고 그 뒤에는 복도 나르텍스가 있고 그 뒤에 아트리움 있는 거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건물로 봤을 때 구조로 봤을 때 저거는 옆에 십자가 형태로 나오니까 나중에 그게 서로 들어설 것 같아요. 왼쪽에 뭐 예를 들어 성가대복을 갖다 놓는다든지 금은 뭐 이렇게 중요한 것들 그릇을 갖다 놓는다든지 예, 그런 거 갖다 놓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둥 받침대 같은 풀다난 거.
어, 그러니까 이쪽에 여기 있던 곳 중에 이렇게 해서 이 사이에 여기 갖다 붙이니까 이 건물에 붙이다, 붙이다 보니까 이쪽엔 따로 기둥이 필요한 거죠. 내부에. 내부 쪽에 복도 기둥이 따로 필요한 거죠. 나중에 추가해서 갖다가 추가 건물을 갖다 붙인 거예요.
복도계가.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때 당시에 그대로 기둥 그거 터, 텁니까 이게?
음, 그럴 거로 추정되는 거죠. 우리는 이게 고고학자들이 발굴하는 것은 백 퍼센트 완벽한 건 그때 거는 모릅니다. 왜냐면 지진 나가지고 흔들려 버렸으니까. 예를 들면 여기 보면 일 층, 이 층을 보면 이 층에 보면 뭐가 있냐면 밑에 가서 보면 자세히 보면 암벽이야, 암벽. 암석이야, 암석. 그래서 처음에는 사람들이 의심을 했다고. 이게 맞아, 위대교당자가 이 층 원래 이 층 자리가 여성들을 위한 예배를 드리는 장소가 있는데, 우리가 이천 년 동안이면, 이천 년 동안이면요, 돌이 바뀌어도 몇 번은 바뀔 겁니다, 이게. 맞잖아요, 그죠? 이천 년이면.
그래, 그렇죠.
왜냐면 사도 바울께서 오셨을 때 에베소는요, 그 앞에 항구가 있었어요. 아르카디우스라는 그 거리가 지금 있는데 그 끝에가 항구에 있어서 소래포구 마냥 이렇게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은 전부 다 무트로 바뀌어 버렸거든요. 그래서 도시로 옮겨갑니다. 사도 요, 어, 요한 기념교회가 있는 쪽으로 중심지로 옮겨가는 몇 번 옮겨오는데, 그래서 에베소는 뭐냐면, 뭐냐면 그, 그 뭐야, 회개하지 않으면 모르겠죠.
촛대를, 촛대를 옮기게.
옮겨가겠다고 해요. 옮겨, 첫째로 옮겨, 옮겨가겠다고 했잖아요.
예. 예.
옮겨갈 정도가 아니라 없어져 버렸으니까.
아, 예.
그래서 오늘 내일 보시는 에베소는 그런 걸 봤을 때 이 바위라고 하더라도 저는 그때 믿음 있는 걸 떠나가지고 이제 과학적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이천 년이라는 세월이 결코 짧은 세월이 아니기 때문에 돌이 바뀌어도 돌로 되고 <laughs> 흙으로 되고 몇 번 했을 그런 기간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곳에서 다 마치시고 사도 바울께서는 신발의 먼지를 떨어버리고 이제 이 기독교 그리고 이 유대인들이 듣지도 않자 떨어버리고 이제 또 이제 루스드라 더베로 가는데 루스드라 더베가 어느 지역이냐면 저쪽이에요. 그 안탈리아 넘어가다 보면 있는 길인데 더베 쪽으로 가셔서 이제 기적을 또 행하시는데 또 가서 제우스니 뭐 헤르메스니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답답해서 우리 똑같은 사람이라고 하면서 해놓고 또 돌 마시죠. 돌 마셨다가 거의 돌아가실 뻔했다가 죽은 줄 알고 이제 갖다 버린 거지 바로다면. 근데 사람들이 해서 수습을 해가지고 버려서 다시 그 돌 맞았던 자리를 다시 또 오셨어. 갔다가 거기서 일차 전도여행이죠.
그때가 일, 일 차 전도 여행 때죠.
일차 전도여행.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제 그때 아마 디모데께서 보셨던 것 같아요. 청년, 청년일 때. 왜냐하면 사십칠 년, 사십팔 년이고 사십구 년, 오십이 년, 삼 년 사이에 기차 전도여행 하셨기 때문에 그때 이제 디모데가 아마 음. 어, 저분들이 좀 특별한 것 같은데, 그리고 엄마, 아버, 엄마하고 할머니가 신자였기 때문에 믿음이 좋은 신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때 알고 그렇고 간 것 같아요. 성경에는 안 나오지만, 예, 그렇지만 굳이 할례를 안 해도 되는데, 예, 할례를 안 해도 되는데 원래 이방인 설교를 한 분들인데 그냥 주변의 분위기를 봐가지고.
로이스가 유니게. 자, 이 해당 자리가 이 층이라고 그러는데 엄청난 돌 기둥이 이렇게 큰 돌이 있었다. 예, 이게 여기 옆에는 예배당 자리. 예, 자. 그럼 이 현대 이제 지금 이 도시는 이름이 뭡니까?
도시 이름이 옛날 피시디아 안디옥, 여기가 피시디아 안디옥 얄바츠, 얄바츠, 네, 얄바츠라고 되어 있는 지역이고요.
예. 근데 요, 여기는 뭐라고? 아, 얄바처.
예언자라는 뜻이에요. 예언자. 얄바츠는 외국어고, 옛, 아니면 옛날이라고 지금 현재 터키 사람도 자기는 그 원어는 모르겠지만 현재 터키의 이름은, 이름은 아니됩니다.
예.
이게 그 얄바츠는 터키 말로 페이감베르라고 해서 페이감베르는 무함마드 예수님의 페이감베르라고 이야기해요.
예. 예.
페이감베르라고. 예, 그런 거고 이제 터키 말은
자, 라반다. 이, 이 라반다. 예. 이게 일 달러.
Lavender. Krem, kolon, sabun only one dollar.
일 달러. 예. 냄새가 아주 라반다 향기 냄새가.
Two, two dollar. Krem, tester.
자, 요렇게, 요렇게 생긴 라반다. 예, 그리고 주머니 향 넣고 책도 안디옥, 비시디아 안디옥 한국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laughs> 이런 것도 다 있고 향 주민도 있고요. 예. What name? Name 뭐요? What?
Lavender tea.
아, 라반다.
Lavender tea.
어, 라반다. 하나 사. 어.